연중 제7주간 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활천성당 주임 전재현 테오도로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9장 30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갈릴래아를 가로질러 갔는데 예수님께서는 누구에게도 알려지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다. 그분께서 사람의 아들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그들 손에 죽을 것이다. 그러나 그는 죽임을 당하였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하시면서 제자들을 가르치고 계셨기 때문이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였을 뿐만 아니라 그분께 묻는 것도 두려워하였다. 그들은 카파르나움에 이르렀다. 예수님께서는 집안에 계실 때에 제자들에게 너희는 길에서 무슨 일로 논쟁하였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러나 그들은 입을 열지 않았다. 누가 가장 큰 사람이냐 하는 문제로 길에서 논쟁하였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자리에 앉으셔서 12 제자를 불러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첫째가 되려면 모든 이의 꼴찌가 되고 모든 이의 종이 되어야 한다. 그러고 나서 어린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에 세우신 다음 그를 껴안으시며 그들에게 이르셨다. 누구든지 이런 어린이 하나를 내 이름으로 받아들이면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다. 그리고 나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주님 안에서 오늘도 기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방송을 통해 기도드립니다. 특별히 오늘은 사순 시기의 시작을 알리는 재의 수요일 전날입니다. 앞으로 시작될 사순 시기를 잘 보내셔서 부활도 잘 맞이하시면 좋겠습니다.
카파르나움이라는 마을로 가는 중에 제자들은 길에서 논쟁을 벌였고, 논쟁의 요지는 누가 더 큰 사람, 누가 더 높은 사람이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첫째가 되려면 모든 이의 꼴찌가 되어야 하고 모든 이의 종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첫째가 꼴찌 되고 꼴찌가 첫째 된다는 성경 말씀처럼 참으로 아이러니하고 역설적인 표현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어린이 하나를 데려다 세우시고는 누구든지 이런 어린이 하나를 내 이름으로 받아들이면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고, 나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대로라면 어린이를 받아들이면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것이고, 예수님을 받아들이면 하느님을 받아들이는 것이 됩니다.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복음에서 말하는 어린이를 받아들이면의 이 어린이는 어떤 어린이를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성장기의 어린이는 단점도 많고 장점도 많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어린이의 장점 중 가장 큰 장점은 아마도 많은 단점들을 받아들이고 수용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 많은 단점들을 받아들이고 수용하는 것이 장점이 되는 것입니다. 어린이는 무한 수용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말라버린 스펀지가 물을 있는 그대로 힘껏 빨아들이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간 살아온 처세술, 삶의 노하우, 그리고 선입관, 고정관념, 이런 것들을 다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우리와는 다른 어린이들의 장점입니다.
타인을, 세상을 이런 어린 아이처럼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또 그렇게 본대로 받아들이려고 노력하는 오늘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아멘.
지금까지 부산교구 활천성당 주임 전재현 테오도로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오늘의 강론은 공인회계사 임만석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